내년부터 시애틀시에서 판매하는 모든 소다수에는 1.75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소다와 기타 설탕 음료에 대한 시애틀의 새로운 세금이 새해 1월 1일부터 적용됩니다. 이 세금은 설탕이 들어있는 음료에 온스당 1.75센트의 세금을 부과하는 것으로 설탕 과다 복용을 줄일 방편으로 마련됐습니다. 세금 지지자들은 영양 가치가 거의 없고 비만, 당뇨병과 기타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는 단 음료의 소비를 줄이면 세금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세금과 반대하는 기업과 단체는 이번 세금 부과가 소비자 가격 인상으로 전체 판매량에 영향을 끼쳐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말하고 주소비층인 저소득층 소비자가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많은 한인들이 운영하고 있는 편의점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돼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 자체가 3월 달서부터 3월 달, 2월 달서부터 City of Seattle 들어가서 그 mayor office에 계신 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입장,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그 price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고, 그리고 뭐 retailer뿐만이 아니라 거기에는 레스토랑도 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sugar를 취급하는 음료수나 sugar를 취급하는 industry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많은 반대 의견을 냈었죠. 그래서 그 단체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들이 다 모여가지고 하는 게 Keep Seattle Livable for All 이라는 그룹이 이거에 대한 반대되는 의견을 지난 몇 개월 동안 꾸준히 했었죠. 근데 이제 뭐 이거 자체가 committee에서 패스되는 거기 때문에 불행히도 그게 지금 패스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1 ounce당 1.75센트의 지금 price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1. 아운스당 1.75센트라면은 감이 안 오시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많이들 드시는 게 이제 20 아운스 Coke이나 음료수 정도가 있는데 그거 하나당 35센트의 price가 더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입장도 많이 얘기를 했었고, 뭐 한 세 번 정도 미팅을 갔었죠. 근데 뭐 아시다시피 그 city 자체에서 하는 얘기가 일단은 뭐 교육 purpose라고 그러고, 그리고 sugar가 안 좋은 건 알죠. 그리고 그런 지금 Coke product나 뭐 말씀드려서 그 soft drink라고 그러죠. Soft drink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그 저소득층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이 더 higher price를 내시고 그런 음료수를 구입하시게 되는 거죠.
시애틀시 의회는 지난 6월 콜라, 스포츠 음료, 에너지 음료와 같은 설탕이 첨가된 청량 음료 판매에 대한 세금을 승인함으로써 시애틀은 전국적으로 소다 세금을 징수하는 소수의 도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